8? 8.
여기가 6이고 여기가 9cm예요. 근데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얼마냐고 물어본 거야. 삼각형이야. 삼각형 넓이 공식은 뭐야? 밑변 곱의 높이 나누기인데 선생님이 첫 번째 생각해야 되는 게 넓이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넓이. 넓이는 몇 차원이야?
2차원.
2차원이기 때문에 얘 두 개 곱하면 돼요. 2분의 1. 삼각형이 2분의 1 있어야 되고 6. 그래야 얘가 센티미터 제곱이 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왜 그래요? 이제 두 번째 접근 방법은 그거야. 왜 저게 27이 돼야 되는지 설명을 해야 돼요. 삼각형이기 때문에 밑변은 현재 얘밖에 모릅니다. 맞죠? 얘 알아요? 몰라요? 그럼 이게 얼마예요? 이게 바로 뭐예요? 높이죠. 접었으니까. 이게 얼마야? 6cm죠. 원래는 이 친구는 이걸 이쪽으로 해서 이등변을 보라. 아, 그럴 필요도 없어. 아는 게 기준이야. 얘 알아. 높이만 세워. 근데 이게 뭐야? 이 높이잖아. 접었으니까. 됐어?
네.
또 질문.
네.
75번?
9번이요.
75번 안 해도 되고.
네, 해요, 해요.
79번?
79번.
79번?
네.
자, 79번. 접었다 문제는 무슨 문제라고 내가 얘기했어? 접었다?
펴요.
펼치란 얘기야. 피면 어떻게 돼? 그래, 또 한 단계 더 진화를 한번 해봐. 피면은 뭐가 되는 거야 이게?
이름.
다시 하윤아, 접었어요.
네.
접었다의 특징은 뭐예요? 접었다. 이렇게 접었대.
키면.
이렇게 접었대, 접었대, 이렇게. 여기가 27도야. 그리고 얘를 이렇게 접은 상태야. 이렇게 접었을 때 그때 각 A의 크기 여기 구해야 돼. 접었다니까? 이거 못 푸신 분 손들어. 이거 어려워서 못 풀었다. 79번. 괜찮아. 접었다가 나오는 거야. 접었다가 나오면 뭐야? 복제를 했단 뜻이야. 그럼 여기도 X야. 그리고 얘하고 얘가 같기 때문에 이거 뭐야? 이등변 삼각형 여기가 90도인 거까지는 됐지. 그래서 출제자가 하나 더 줬어.
네.
그냥 못 푸니까. 표시했어 안 했어? 그럼 여기 얼마야? 얘가 똑같으니까 x 더하기 27이지.
네.
나 했는데.
여기까지 했어?
네? 아, 답이 나왔었네요.
각이 다 모아졌네요. 큰 걸로 볼래요? 작은 걸로 볼래요?
맞았었네요.
선택하세요. 이렇게 할까요? 아니면 화살표로 쓰실래요? 전체를 보실래요? 각은 모으라고 그랬어요. 그럼 얘 다 더한 게 얼마 나와야 돼?
됐니?
네.
3으로 나누면 3은 3, 9, 27, 3, 9, 27. 3으로 나누면 3, 6, 18. 그래서 60도에서 18도를 빼주니까 최종답 x는 얼마야? 42도. 됐어요? 돼요, 안 돼요?
돼요.
자, 그 다음에 82, 83. 질문. 여기 중단원 마무리 그냥 다 숙제인데?
네.
여기서 질문해. 중단원 마무리 전부 다. 82번.
90, 96번, 99요.
아, 19쪽에 없어? 너는 영재.
19쪽에는 없어요.
너도 없어?
네요.
너는 83번.
83번 해주세요.
83번에는 땡땡이와 뭐가 있는 거냐면, 자, 83번. 요 땡땡이 잘 봐야 되고, 여기가 48도야. 그리고 이렇게도 줬어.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도 줬네요. 너님이 얼마냐? 자, 결론부터 얘기해. 다 반 때리래요. 24도. 왜 이제 네가 해야 되는 게. 그리고 아직 중학교 1학년께 안 돼 있으니까 나이가 좀 힘들 건 맞는데 그렇게 힘들지도 않아. 근데 여기서 배울 게 하나 있어. 얘 쓰고 이거 하나짜리 쓸 때는 이렇게 있을 때 이거 뭐라고 쓰냐? 알파라고 쓰세요. 문자 도입이에요. 이렇게 각이 많이 널브러져 있을 때 문자 도입을 해야 돼. 왜? 모아놓으면 그게 안 되니까. 자, 그러면 불러. 아는 거 얘기해야 돼. 이거와 이거를 연결해야 돼. 뭐가 보여? 뭐가 보임? 화살표 보여야 돼요.
화살표요.
48도 더하기 2 알파는 2 베타예요. 혹시 영재 학생이 이거 다르게 구했는지 확인해봐. 화살표로 구하는 문제야. 이것도 보여 안 보여? 이제 얘 끝났으니까 x와 얘랑 연결을 시켜야 되지. 그러면 이거 더하기 이건 화살표 또 보여 안 보여? 알파 더하기 x는 베타 맞아 안 맞아?
네.
식이 3개 미지수, 아, 식이 2개 미지수 안 나올 것 같지? 그러면 시험 문제 안 돼. 얘와 얘를 자꾸 봐야 돼. 오이씨. 오이씨. 이렇게 돼야 된다네. 에? 식은 2개밖에 없고 미지수는 3개인데? 그럼 뭐 해야 되냐? 이거를 잘 봐. 이거에서 이쪽으로 가려면 도대체 뭔 짓을 해야 되냐고. 베타가 돼야 돼. 알파가 돼야 되고. 다 뭐 하면 돼요? 반으로 내리면 돼요. 반으로 내려요.
X는 24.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진짜 강력하게 얘도 같네, 얘도 같네, 반반이네. 그럼 너도 반이야 이런 뜻이야. 그냥 해석이야 이거는. 그렇게 하면 훨씬 쉬워. 근데 이왕이면 논리적으로 하려면 뭐가 필요하다? 화살표 공식이 필요하다. 그치? 자, 다음 페이지 갑니다. 84번이라고 그랬나요?
아니요.
몇 번?
56, 59요.
91번까지는 없어요?
네.
혹시 나영이 91번? 90번? 질문해. 그냥 안 되는 건 다 질문해도 돼요.
아, 90번이요.
90번. 넓이 구하라고 했어. 넓이. 그냥 생각해보세요. 넓이는 몇 차원?
2차원.
그래서 단위를 자꾸 주는, 그러면 26하고 8을 곱해야 되겠어? 더해야 되겠어? 빼야 되겠어? 나눠야 되겠어? 제곱이 되려면. 넓이가 2차원이 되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곱해야 되지? 그럼 나누기 2 하면 13 곱하기 8이 정답이야. 근데 왜 그렇게 돼요? 라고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지금 선생님이 뭐로 얘기해서 문제 딱 보고, 아야 이거 넓이 문제구나. 그럼 넓이 문제는 몇 차원이 돼야 돼?
2차원.
2차원이 돼야 돼. 2차원이 되려면 어떻게? 곱해야 될 수밖에 없지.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자, 밑변 알고 높이 알아야 되겠네. 아니면 높이를 알아야 되고 밑변 알아야 되겠네. 뭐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냐 이렇게 보는 거야. 잘 하셨는데? 자, 90번 볼게요. 나영이도 여기 잘 봐요. 여기가 26cm고 여기가 눈가를 줬어요. 그리고 여기가 8cm를 주고 이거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나영아, 이걸 밑변으로 몰라. 이거 높이 몰라. 아는 걸로 해야 돼. 그러면 지금 색칠한 거에서 내가 유일하게 아는 건 요 밑변을 알죠. 그쵸? 그럼 넓이는 제곱 센티미터니까 얘하고 얘를 곱한 다음에 삼각형 2분의 1이니까 최종답은 2분의 1 곱하기 26cm 곱하기 8cm에서 센티미터 제곱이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그래서 13 곱하기 8이니까 38에 24에 104가 정답이 되겠죠. 됐나요? 근데 왜요?
네.
이제부터 해야지. 이거 뭐 하란 얘기야? 도형에서의 같다의 표현은 뭐라고 그랬어?
옮겨.
옮기란 얘기야. 얘를 옮겨야 돼. 그러면 얘가 옮기면 누구도 옮겨야 돼? 얘도 옮겨요. 근데 여기가 직각이야. 옮기면 이렇게 되고 접힐 거야. 그대로 접히니까 합쳐져. 그럼 얘가 밑변이 됐고 얘가 높이가 되니까 높이가 얼마야? 8이죠. 근데 생각해봐. 초등학교 문제냐고. 초등학교 문제는 그냥 다 줘. 밑변도 주고 높이도 주고 넓이가 얼마냐 이런 식으로 안 줘. 야, 중학생이잖아. 그래서 91번은 좀 이해됐니? 91번 A가 꼭지각이야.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8, 8. 그럼 생각해봐. A, B, C의 둘레인데 8하고 6밖에 없네. 그럼 14는 아니야. 그럼 AC의 길이가 6 아니면 8인데 6은 아닐 것 같지? 그럼 8을 복제해다 써야 돼. 복제를 쓰려니까 이거 뭐 해야 돼? 이등변 삼각형임을 알아야 되는 거야. 그 판단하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그냥 이거 모르겠어요가 아니라고. 그냥 이해 가죠. 둘레를 구하려고 했는데 야, AB 주었잖아. 얼마나 친절해. AB 줬고 BC 줬고 문제는 AC가 없는데 AC가 그럼 누구냐? 복제해서 갖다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거기다 8cm라고 주겠습니까? 초등학생도 아니게. 그래서 그걸 생각해 보란 얘기고. 92번부터 99번까지 질문.
96, 90.
96, 97, 98, 99, 94번 안 해도 돼?
네.
괜찮아? 확실해.
네.
나중에 내 딴 사람 더 혼나 아주. 지금 안 될 때 얘기하면 아, 네 이해해요. 당연히 좀 어려우니까 그만 드셨으면 좋겠는데. 자, DE의 길이 물어봤어요. DE의 길이. 도대체 얘 니네 앞으로 이거 알아야 돼. 거기다 써놔. 길이 구하세요. 그러면 현재 이제 니네가 나온 게 현재 누구밖에 없냐? 얘밖에 없어요. 자, 길이 구하라 그러면 무슨 문제야? 이렇게 물어봐. 다시 길이 문제는 무슨 문제야? 현재 중학교 2학년 현재 니네 다 똑같아. 니네 전부 다 무슨 문제야? 길이 구하라는 무슨 문제냐고. 모르겠어? 다시 길이 구하라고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됐어.
요즘
무슨 문제일 것 같아? 길이 구하라 이렇게 나와.
그림.
길이 구하는 문제예요. 그럼 뭐에 관련된 문제가 제일 많을까요? 지금 하고 있는데 모르시죠?
옮기는 그림.
응? 모르겠어요? 아직도?
그림. 그림. 뭔가요? 옮기는 거.
옮기는 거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길이를 구하라고 출제자가 냈습니다. 그러면 길이 구할 때 쓰는 게 뭐냐고요? 무슨 공식 쓰겠어요?
자. 아.
그것밖에 없어요. 근데 못 찾아요.
공식이요? 화살, 아.
아닙니다. 화살표는 길이 구하는데 못 써요. 물론 도움은 되겠지만 완벽히 길이를 구하는데 쓰지는 못해요.
응. 자.
아닙니다. 니네는 이것밖에 없어요. 다 넓이 문제예요.
넓이요. 아.
길이 문제는 넓이 문제밖에 없어요. 그러면 지금 근데 이제 중학교 2학년 다 배우면 하나가 더 추가돼. 올해 하나 추가되는 거야. 96번에서 이등변 삼각형일 때 문제는 D의 길이야. 이 길이. 이 길이 구하래. 5분의 10이라고 바로 안 나와. 어떻게 선생님 금세 알았어요? 뭐 그건 나고.
그럼 길이 문제는 무슨 문제다? 넓이 문제다. 그럼 넓이 불러. 전체 넓이는, 아니면 요 이등변이니까 요쪽의 넓이는 이렇게 해도 돼. 2분의 1. 밑변이 얼마? 3. 높이 4. 됐니?
네.
그럼 여기는 밑변이 얼마야? 이제 2로 보란 얘기지. 밑변 높이. 그럼 2분의 1. 밑변이 얼마? 5. 높이 x. x 얼마다? 5분의 12. 아니 2cm. 자, 길이 문제 꼭 기억해. 별표 해놓고 앞으로 길이 구하는 건 거의 99% 넓이 문제밖에 없어요. 중학교 1학년, 중학교 2학년 초입 부분까지는. 알겠어? 자, 97번 문제.
네.
다시 길이 문제는 뭐밖에 없다?
LB.
넓이라고 봐도 틀림이 없어요. 요게 15cm예요. 요게 10cm고 요게 17cm인데 얘를 회전시켰어요. 회전이라는 말은 뭐를 했다는 뜻이야? 회전을 했다는 얘기는? 회전을 했다는 얘기는 뭐를 했다고?
음.
회전했대, 회전. 회전했으니까 회전이라는 말은 뭐야?
음.
이 노란 거와 하얀 게 뭔동?
합동.
합동. 근데 특징이 하나 있어요. 요게 요렇게 돼 있는데 문제에서 요 길이가 얼마냐? 최종 물어본 게 요 길이에요. 요 길이. 평행하다는 걸 이용하라는 얘기야. 그럼 생각해봐요. 이거 길이 문제이긴 한데 넓이는 아니야. 그래서 내가 99%라고 했지. 100%는 아니야. 길이 문제는. 그러면 이거는 옮겨라 문제야. 옮겨라 문제라고. 옮겨야 되는데 못 옮겨요. 그럼 잘 보세요. 분명히 이거와 이 각을 알파라고 하면 이것도 알파예요. 맞죠? 됐어요? 평행하다고 해서 평행하면 뭐가 같다고 그래서 이 친구가 좀 어려울 거야. 나란하면 같은 방향 같으니까 동위각 크기와 억각이 같다고 그래요. 각은 동보라고 했는데 동위각은 같은 쪽으로 이렇게 보는 걸 동위각이라고 그래. 억각은 이렇게 평행하면 요거하고 요게 같아요. 그래서 여기와 여기가 억각이니까 여기가 알파예요. 이건 합동이니까 그런 거고 얘가 알파야, 여기도 알파야. 그러면 이걸 적당히 옮겨야 이 길이가 나옵니다.
자, 요 길이를 편의상 x라고 두세요. 요것도 x예요. 요것도 y예요. 요것도 y예요. 지금 요 길이 구하는 거죠. x 더하기 y. 맞아요? 그럼 옮기래요.
음,
그 길이는 이 길이죠. 근데 회전시켰다니까요. 얼마예요? 15. 이렇게 되는 거야. 어려워?
음,
어려운 거요, 원래가. 얘네 그냥 보기야. 괜찮네요. 이게 아니라고. 선생님 아까 그래서 좀 시간이 걸렸어. 이게 무슨 문제가 그랬는데. 옮기는 문제인데 못 찾아가요. 그러니까 아까 하윤이랑 할 때 선생님 여기다 이 선을 그었잖아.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 같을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했는데 결국 이거하고 이 길이도 같은 거야. 그리고 생각해봐. 10, 15, 17인데 17은 아닐 거고 10도 아니야. 그럼 얘밖에 없어요. 근데도 답은, 그래서 답은 찾는다. 이건 괜찮아. 그래서 사고를 좀 해보란 얘기야. 설마 여기에다 다른 거 넣어서 구할 리는 없어. 17은 좀 가능성이 좀 있는데 그렇다고 7은 아닌 것 같고 이건 너무 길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98번 문제. 요거 이해되셨어요? 이제 좀 난이도 있어요. 에? 그 실력 어비 보니까 좀 난이도가 상급 같아요. 98번 문제 볼게요. 길이 문제가 넓이입니다. 넓이. 근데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있고 요게 직각으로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직각 이등변 이렇게 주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수선을 딱 내렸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그림은 좀 안 맞게 생겼네. 이렇게 되고 여기가 얼마냐면 12 이렇게 됐어요. 12 단위는 센티미터, 여기는 6cm. 그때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얼마야? 단 조건이 이렇게 있고 조건 하나를 더 줬어. E, B, E, P, D. 요 넓이가 지금 얼마냐면 24라 그랬어요. 그럼 이 넓이가 얼마냐 이렇게 된 거야. 답 6인데 암산해도 되는데 이거를 지금 뒤에 니네가 이제 닮음을 알게 되면 개고생 안 해도 돼요. 얘를 배우면 이게 그냥 단박에 나옵니다. 근데 모르니까 지금은. 그러면 이제 봐봐. 얘 해줘야 되는 게 하나 있어. 이 땡땡이 왜 줬냐고. 옮기란 얘기야. 땡땡이 옮기란 얘기야. 자, 그럼 잘 봐. 여기 알파, 여기 베타. 알파, 베타 합이고 여기가 베타고 여기 자동 알파니까. 이거와 이게 뭔동? 합동. 옮겨. 그럼 여기가 6이야. 됐니? 그런데 얘를 이쪽으로 옮겨 여기 12cm요. 근데 여기가 그럼 얼마야? 6cm야. 여기까지가 12에서 6을 뺐으니까 6cm. 근데 요 삼각형의 넓이가 얘가 12니까 여기 얼마 나와?
이거 여기가 직각이야. 2분의 1 밑변 네모 곱하기 10에 24죠. 그럼 여기가 지금 얼마 나왔어요? 4 나와요. 4. 여기까지가 4예요. 그럼 여기 얼마 남아요? 2. 그럼 넓이 이제 더하면 되죠. 2cm 곱하기 6cm. 따라서 답은 6제곱cm. 최종 답. 난이도 좀 있지. 자, 그 다음에 99번. 자, 99번은 정사각형을 주었고요. 네, 처음 보면 좀 어렵게 보입니다. 이렇게 있는데 조건을 줬어요. 어떻게 줬냐면 이거하고 이게 같고 얘를 이렇게 연결했을 때 현재 여기가 몇 도냐면 57도입니다. 57도일 때 너님이 얼마냐? 이렇게 된 거예요. 대부분의 이거는 그냥 아예 접근도 안 됩니다. 해봤어요? 푼 사람 손 들어봐. 이거 푼 사람. 자, 그러면 한번 고민해 볼게. 90도는 여기 알아. 여기도 알아. 여기도 알아. 뭐가 지금 빠졌어? 정사각형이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를 표현하는 게 빠졌어요. 그쵸? 땡땡이니까 분명히 옮겨야 돼요. 누구로 옮겨야 돼요? 이거 옮길 그때 있어요? 보여요? 이거 어디, 이거 어디가 같은 데 있어요? 못 옮겨요. 그럼 여긴가요? 이거 옮길 수 있는 데 있죠? 어디로 옮겨요? 이쪽으로 옮깁니다. 옮겨도 돼요? 자, 볼게요. 땡땡이 따라서 땡땡이. 땡땡이. 90도, 90도. 이 길이와 이 길이 같아 안 같아? 같지? 그럼 옮길 수 있는 거 맞네? 그럼 여기가 57도면 여기 몇 도야? 57도. 돼?
네.
그러면 여기는 몇 도야? 여기는 90도에서 얘 빼주면 되지. 그러면 33도 맞아? 아씨, 왜 여기 57도야? 여기가 33도인데. 미안해. 여기는 몇 도? 57도죠. 왜? 평행하니까 억각. 그럼 여기가 90도라는 거 알아요. 그럼 여기가 몇 도야? 45도. 여기 몇 도? 45도. 구할 수 있지 이제. 보이는. 그 다음에 어떻게 풀어? 그 다음에 어떻게 풀어? 다 나왔잖아. 어떻게 줘? 두 개 더한 거 90 더하기 x는 얘 더한 거 얼마야? 90 더하기 12도.
2.
아, 더하기 귀찮아서. 답 얼마? 그래서 12도. 이해 안 되시는 분 손들어. 이해 안 됐다. 괜찮아. 다시 한번. 분명히 여기는 옮기지 않으면 답 안 나와. 그냥 여기는 옮겨라야. 각은 모으고 1학년 때 각은 모아야 되고 2학년 때 각은 갔다가 나오면 옮겨라야. 그래서 그거 안 알려준다고.
누군가 여기를 알려주면서 야, 여기는 옮기는 문제야 이렇게 안 해줘. 그냥 풀이만 하지. 근데 본인이 옮기는 얘기는 해. 근데 여기를 옮겨야 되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같다의 표현이 있으면 옮겨라. 그래서 선생님이 도형 쪽에서의 같다의 표현은 뭐라고 그랬니? 옮겨야 된다고 얘기를 한 거야. 이해됐어? 됐니? 자, 외심. 외심. 외워온 거 얘기해봐. 외심. 외접원의 중심. 이등변 삼각형이 3개.
네.
수직 이등의 교점. 절반의 90도. 중심각은 원주각이 몇 배? 2배.
네.
하나 남았는데 오늘 할 거야, 이제. 오늘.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오늘은 컴퍼스 갖고 오라고 했는데 못 가신 분이 있어요?
없어요.
가져가. 그럼 잠깐 끊어줘. 준비 좀 하게.
끊어보죠.
끊어, 저 끊으라고.